오케이, 히트.
네, 안녕하세요. 해취TV의 입니다. 가을하면 방어회가 딱인데 오늘은 지깅과 파핑을 해보기 위해서 포항으로 와봤습니다. 배는 대항호를 타볼 건데요. 바로 한번 출발해 보실게요. 출발! 오늘 사용해볼 미끼는 메탈 지그라는 것인데요. 물고기 모양으로 생겨서 대상 물고기를 유인해 와가지고 잡아내는 낚시입니다. 여기에 달려있는 바늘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항상 만지실 때 안전에 유의하세요. 오늘은 다른 날들과는 다르게 오전 낚시만 할 건데요. 오늘 물때는 구물, 그리고 날씨는 맑고요. 바람은 사 미터에 기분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오늘 사용할 장비들은 배에서 대여를 했고요. 미끼도 배에서 구매를 했고 제품은 저도 몰라요.
오! 오! 놀러 온 것 같아.
자, 밑걸림 주의하시고요.
지깅 낚시는 미끼를 아래로 내려서 위로 빨리 감아 올리는 중에 물고기를 잡는 낚시예요. 초보자분들은 미끼를 바닥을 찍고 나서 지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르는 중에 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지깅하는 방법은 낚싯대를 위로 튕기고 감고 위로 튕기고 감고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언제까지요? 잡힐 때까지요. 아, 답이 없다 진짜.
벌써 힘든데 이거? 내가 지금까지 했던 낚시 중에 제일 힘든 것 같아 이거. 야, 이거 찌낚시가 훨씬 편하네. 와, 힘들다 힘들어.
다시 내리고 미끼가 바닥에 닿으면
하나, 둘, 셋. 아, 바닥 걸렸나 보다. 아씨. 어, 쭈꾸미다! 우와, 대박! 어, 쭈꾸미다! 우와, 대박!
제가 이 지깅 낚시를 처음 해보잖아요. 그래서 지깅 속도를 어느 정도에 맞춰야 될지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다시 포인트 이동.
됐어! 빨리 해보겠어 내가. 아씨, 나 죽을 것 같아 나 이러다가.
옆을 봐도 다들 초보자분들이라 누굴 거 보면서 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뭐야?
자, 저 앞에 갈매기. 와, 저 전방 한 오백 미터 앞에요. 자, 갈매기 밑으로 쑥 들어가 봅시다. 상황이 조금 좋아지는 듯. 한번 볼게요. 딱 감아주시고.
자, 목표는 저기다. 목표는 저기.
운동하러 온 것 같다.
하나, 둘, 셋.
오후부터 날씨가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건 바로 낚시인의 변명이죠.
One, two, two, one, two. 어, 뭐야 이거 씨.
갱 잡았습니다. 갱. 십 초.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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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오케이, 히트, 히트.
아니, 히트는 히트인데 왜 이렇게 잔챙이 같냐?
어, 귀엽구만. 오케이. 아, 삼치입니다, 삼치. 와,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
그래도 물고기 한 마리 잡았다고 신나서 캐스팅합니다. 와, 역시 물고기가 각성제네. 이 와중에 옆에서 한 마리가 올라오는데, 어? 이것도 삼치네? 난 방어 잡으러 온 건데 이거. 일단 뭐든 나와라 나도. 아이.
오케이, 히트.
이 낚시는 조금 신기한 게 이걸 무작정 감다 보면 물고기가 지 혼자 물고 걸립니다. 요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오케이, 히트.
지금 이제 와서야 보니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가 대어 낚싯대라 가지고 너무 경질이라 손맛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십오, 이십, 배 밑으로 지나가네요.
삼치.
캐스팅하시고 우측 분들은 캐스팅하시고 오 초.
이제 우당탕탕이야, 우당. 오, 히트, 히트, 히트. 아, 빠졌다. 아, 빠있다, 빠있다. 아, 빠있어. 아, 괜찮은 놈 걸었는데.
저기 보시면 물고기가 튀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게 바로 보일링이라고 해요. 아, 카메라에는 살짝살짝씩밖에 안 담겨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 낚시에는 조금 어느 정도 적응이 됐는지 계속해서 물고기를 잡아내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삼치입니다. 삼치! 쏙 너도 놀러왔구나? 현장 오디오에 저작권 걸리는 음악들이 나와가지고 현장 오디오 소리가 중간중간에 끊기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고 보니 오늘 방어 잡으러 왔는데 삼치만 세 마리 잡았네요. 현장음이 없어서 물고기 안 잡은 것 같은데 물고기 잡은 겁니다.
오케이, 히트.
낚싯대는 어종별로 다르니까 어쩔 수 없이 대여하는데 대여한 만큼의 손맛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다시 네 번째 삼치입니다. 네 번째 삼치. 삼치.
자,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
정말 최악의 활성도인데요.
결국 오늘 낚시의 마지막 물고기는 이 친구가 됐는데요. 오늘 날도 좋고 물때도 괜찮았고 다 좋았는데 오늘 오후부터 기상이 안 좋아진다는 이유로 물고기 활성도가 떨어졌는데요.
이 뭔 개소리야!
뭐 역시 낚시꾼의 변명이지만요. 게다가 방어 낚시를 나왔는데 활성도가 좋지 않아가지고 난데없는 삼치 낚시를 하게 되었잖아요.
지난번에 감성돔 낚시에서 잡은 삼치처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감다 보면 나오니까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오디오 문제 때문에 엄청 고난을 겪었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 생각 중인데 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좀 해결될 것 그래도 주위에서 우당탕탕 하는 낚시를 마지막이라도 정말 짧게 해보니까 정말 재밌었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해볼 수 있는 낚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꺼져!
대신에 좀 튼튼한 팔과 어깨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와서 생각해도 너무 신기한 게 이 낚시를 하면서 쭈꾸미가 나오기도 하고 뭐 갱이 나온 것까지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역시 바다는 뭘 줄지 아무도 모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 조과는 삼치 네 마리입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는 낚시였는데 아, 느낌을 알았으니까 다음번에 오면 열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이걸로 삼치조림해 먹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더 더 많은 물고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